수업 이어가겠습니다. 278쪽에 15번이죠. 비행기의 승강키 이랬습니다. 승강키. 아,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네요. 승강키. 조종면에 대한 그 키인데, 조종면 키. 승강키면 이 역할은, 그렇죠? 그 비행체의 전진 후진에 대한 겁니다. 이게 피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묻는 문항에 관련된 키워드, 이걸 빨리빨리 좀 알고 계시면 답이 그만큼 빨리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쭉 읽어보지 않고 딱 문항을 읽고 그 지문 딱 읽어봤을 때 이 문항에서 언급하는 키워드와 관련 있는 키워드, 그렇죠? 승강키가 나오면 피치입니다. 피치. 피치가 어디냐? 어우, 4번에 있네. 자, 이렇게 유추를 하면서 설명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비행기의 그 3축 회전 운동의 어떤 그 조종면에서 키를 줬을 때에 그 비행체에 어떤 반응이 오느냐, 비행체의 어떤 회전 운동에 어떤 역할을 하는가 보여주는 것이 이 화면입니다. 이제 교재의 121쪽에 있습니다. 보시고, 여기 보시면 여기 비행체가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롤, 뭐죠? 롤. 이게 이제 롤링, 흔들린다, 좌우로 흔들린다. 피치는 가로축입니다. 그렇죠? 피치. 이건 전진과 후진. 엘리베이터. 우리 아파트 엘리베이터는 위아래로 가는데 항공기는 피치를 하면 승강 엘리베이터 키를 누르면 피치 전진, 또 감속하면 착륙, 이런 역할을 합니다. 그림을 이렇게 좀 머리에 담아 두시고, 그래서 보면 우리가 이제 그 피칭, 먼저 Y축, 가로축이죠. 가로축. 이것도 교재 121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관 단어들은 같이 머리에 담고 있으면 빨리 이해가 됩니다. 그렇죠? 피치, 피칭, 엘리베이터, 가로축. 그렇죠?
보시면 이게 이제 승강키거든요. 비행체에 보면 승강키. 엘리베이터 조정면에서 승강키 조정면에서 했을 때 요 기체는 요 승강기가 내려왔다 올라갔다 이렇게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속도를 맞바람을 받느냐 맞바람을 피하느냐에 따라서 속도가 낮아지고 높아지고 그렇게 됩니다. 자, 그 그림을 염두에 두고 문제를 풀어가면 우리가 키워드로 학습했을 때 승강키는 피칭입니다. 바로 4번에 가 있죠. 쭉 사실 뭐 여러분들 그 지문을 다 읽으면서 설명을 드려도 되겠습니다만 짧은 시간이니까 이거는 이제 수강생 여러분들한테 넘기겠습니다. 역할을. 그래서 한번 이거는 키워드 중심으로 학습을 이렇게 요약해가는 것도 하나의 공부의 방법입니다. 평형 상태를 벗어난 비행기가 이동한 위치에서 새로운 평형 상태가 되는 것을 무엇이라고 그러냐. 이건 이제 우리 동적, 정적 안정성에 대한 문제를 풀었었죠. 예. <laughs> 벌써 잊으셨나요? 자, 또 설명을 보시면서 기억을 또 한번 되살리시길 바랍니다. 이 정적 안정성, 동적 안정성 이렇게 언급을 했었는데, 여기 보면 양의 정적 안정성은 이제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면 중립의 정적 안정성은 이렇게 딱 아주 중립이죠. 안정이 있고. 277쪽에 대한 보건 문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중립 정적 안정성은 평형 상태 보존한 상태에서 어떤 그 방향이 이동하지 않은 상태 그대로 유지를 하는 거죠. 자, 보시면 밑에 설명을 참고로 평형 상태를 벗어난 비행체가 이동된 위치에서 다시 중심을 찾는 겁니다. 비행체가 평형 상태 벗어난 이동 위치에서 여기서 지자를 찾는 거죠. 교재 설명은 114쪽, 문제는 277쪽에 있는 문제를 풀어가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평형상 벌써 비행체가 움직였어요. 여기에서 제자리를 찾는 것. 그러니까 정적 중립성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항공기 이륙 거리를 줄이기 위한 방법. 이거는 이제 항공기가 이렇게 하면서 활주로에서 이륙을 해야 되는 준비하지 않습니까? 그게 방법, 이륙 거리를 줄이기 위한 방법. 자, 이거 연날리기 그림이죠. 연날리기. 여기에서 힌트가 있습니다. 그죠? 보니까 바람이 불어오는 쪽으로 연이 이렇게 떠 있습니다. 자, 설명을 가볼까요? 비행체 그림에서 이 부분에 플랩이 있습니다. 플랩. 저것이 우리 여객기를 타보시고 이렇게 창너머로 보면 저 부분이 이렇게 들렸다 또 낮았다 그럽니다. 그죠? 이륙할 때는 맞바람을 받기 위해서 딱 아래로 접힙니다. 그래서 앞에서 오는 바람을 맞아야 이륙하기 쉽기 때문에 아까 연에서 보셨죠? 연날리기에서. 그 다음에 착륙할 때는 위로 이렇게 들립니다. 맞바람을 피하기 위해서. 요거에 대한 설명은 113쪽과 119쪽에 있습니다. 17번 문항에서 보면 이륙 거리기를 줄이기 위한 방법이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 네 개 중에 하나죠. 항공기 무게를 가볍게 하면 이륙거리를 줄일 수 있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빨리 뜰 수 있으니까 무게가 가니까. 그 다음에 아까 플랩과 같은 고양력 장치, 그러니까 플랩이 오르고 내리고 하면서 맞바람을 받아서 양력을 발생시킨다. 그렇죠? 4번. 3번을 좀 다른 방향으로 설명을 해놓은 겁니다. 그죠? 맞바람을 받으면서 이륙하여 바람의 속도만큼 항공기 속도를 증가하니까 추력이 그만큼 높아지니까 이륙거리가 줄어들겠죠. 자, 눈치채셨죠? 답은 1번.
자, 8강입니다. 우리가 목표를 갖고, 그죠? 그 막 목표를 향해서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그 생각대로 살지 않으면 자꾸 현실에 어떤 합리화하지 않겠습니까? 그냥 합리화시키면서, 아, 오늘 아니면 내일 하지. 자꾸 핑계거리만 생기고. 그래서 꼭 목표를 갖고 하루하루 어제와 다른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꼭 꿈은 이루어질 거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